K-Trendy News K T N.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방탄소년단 제이홉이 데뷔 십이 년 만에 첫 솔로 월드투어를 시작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난 이월 이십팔일부터 삼월 이일까지 진행된 서울 공연에서 삼 일간 삼만 칠천오백 명의 관객이 열광적인 환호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는 유월까지 전 세계 열다섯 개 도시 삼십일 회 공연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서울을 시작으로 북미, 아시아, 유럽까지 아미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무대 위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하고 즐겁다. 이 말 한마디에서 제이홉이 얼마나 이 순간을 기다려왔는지 느껴지지 않나요? 그리고 또 하나, 미국 인기 토크쇼 지미 팰런쇼에서 제이홉의 출연을 예고하며 유쾌한 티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지미의 꿈속에서 등장하는 다양한 호프 단어들. 이게 바로 제이홉을 상징하는 희망 호프이 아닐까요? 지미 팰런쇼는 항상 K스타 맞춤 예고편을 제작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이정재는 오징어 게임 세트로 변신한 방송국 복도를 예고했습니다. 로제는 지미와 악수하자마자 아파트가 자동 재생되기도 했습니다.
Hi, Jimmy.
비티에스 진은 기밀문서 속 진의 파일 등장했습니다. 비티에스 지민은 지미가 지민 이름이 적힌 콜라를 마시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Jimin!
비티에스 정국은 지미의 스케줄표에 자동으로 써지는 정국의 이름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Jungkook!
See you soon.
이런 특별한 연출 덕분에 케이팝 팬들은 더욱 즐겁게 방송을 기다릴 수 있죠. 제이홉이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나요? 오는 십일일 방송되는 지미 팰런쇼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이홉의 컴백과 월드투어, 그리고 지미 팰런쇼 출연까지 비티에스 완전체 복귀를 앞두고 더 뜨거워지는 케이팝의 순간, 여러분 기대된다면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 제이홉과 함께하는 여정을 더 많은 분들에게 알릴 수 있도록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케이트렌디 뉴스에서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